안녕하세요. 콩실이에요. 아, 이 아이를 어쩝니까? <laughs> 정말 생로숙한 아이들이잖아요. 근데 아이고, 얘도 부러졌어요. 옆지기가 오늘 하엽을 띄워준 모양이에요. 제가 방송하는 동안 하엽을 띄워준 <laughs> 모양인데 이렇게 멋진 녀석이 지금 똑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따로 며칠 있다 심어줘야 될 것 같고요. 하엽 정리는 다 했는데, 아, 칠렐레 팔렐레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요. 정말 얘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뽑아가지고 이거 심은 지 그렇게 오래된 애 아닌데, 아, 12월 달에 갔다가 이게 아마도 1월 달이나 2월 달쯤에, 1월 달쯤에 심어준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어떡해요. <laughs> 여러분, 이거 어떡해요. 아이고야, 이거 다 잘라서 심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이렇게 한 그루 분재 나무처럼 그렇게 키우고 싶었는데 파키포리아인데요. 생 물들면 너무 예쁘죠. 예쁘게 물들었는데, 와, 지금 제가 오늘 여기 촬영하는 이유는 제가 저번에 요 두드리들 중에 파키가 까만 점배기가 있으면서, 그래서 제가 여기 하엽은 이렇게 지저분한 거는 정리를 해줬고요. 그때 그 약을 줬잖아요. 약을 4가지 약을 섞어서 줬는데, 보시면 여기 요 아이도 보시면 이렇게 점배기가 있다가 우위로는 괜찮아졌어요. 우위로는 지금 번지지 않고 다행히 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안에 입장은 잘 있어요. 잘 있고, 여기는 지금 상처처럼 약간, 좀 보기 싫어요. 보기 싫은 까만 라인을 만들고 있어요. 얼굴에 기스난 것처럼 <laughs> 그렇습니다. 제가 저번에 여기서 뿌리 같은 거를 뚝 띄어가지고 <laughs> 여기 뿌리가 있던 데인데요. 뚝 띄어가지고 <laughs> 애가 바보팅이가 됐어요. 바보팅이가 된 저희 파키피덤, 아주 여기 꽉 차 있었던 그 파키피덤이 이렇게 됐습니다. 어쨌든 요 아이 얼굴이 좀 예뻐질 때까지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여기는 지금 한 몸인데 요렇게 좀 요런 입장은 띄워줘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 이렇게 잘 떨어지네요. 요런 때는 또 잘 떨어지네요. 조금 이게 마르면 더 오히려 안 떨어져요. 저 이것도 띄워볼까요? 잘 안 떨어지죠? 요것도 전배기 병이 있던데 비교적 잘 떨어지는 편이긴 한데 밑에 입장을 이것도 좀 잘라졌어요. 지금 현재 상태로는 괜찮아 보여요. 괜찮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아리조니카, 요거 카테시 이런 아이들 잘 유지하고 있고요. 다른 아이들은 괜찮아요. 저번에도 파키피덤만 조금 그랬었는데 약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얘는 여기까지는 좀 상태가 안 좋네요. 여기 시커멓게 이런 애들은. 어머, 얘는 또 <laughs> 아메치스 같은데 언제부터 여기 이렇게 있는 걸까요? <laughs> 엄마야, 엄마야, 이거 <laughs> 웬일이야. 아이고, 이건 잘라줘야겠어요. 얘는 성한 잎인데 잘라줘야겠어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얘가 환풍이 통기성이 좋게끔 어쨌든 해줘야지 될 것 같아요. 분지를 하고 있고요. 제가 파키가 좀 여러 개 있었죠. 화이트 베라 요것도 예쁘네요. 옆지기가 하엽 정리를 아주 싹 해준 것 같아요. 보면 요렇게 에들리스 이런 애들도 다 하엽 정리를 해줬어요. <laughs> 언제 와서 이렇게 제가 방송하는 사이에 와서 이렇게 했나봐요. 너무 깔끔하게. <laughs> 이 에들리스 좀 잎장이 짧아지면서 목대 굵은 거 보세요. 이게 한 몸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한 몸이에요. 한 몸에서 이렇게 분지해갖고 얼굴 3개, 2개, 4개, 요것도 3개 이제 또 분지를 하겠죠. 이제 잠에서 깨어나면 분지를 또 할 것 같고요. 요렇게 예쁘게, 그래도 세균제 준 게 잘 된 것 같아요. 정량을 주긴 했어요. 정량. 그러니까 세균제, 그러니까 살균제, 또 살충제, 그다음에 칼슘제, 흡비력이라고 이 약을 바로 이렇게 들어가서 약흔이 좀 안 남으면서 물 빠짐이 좋게, 물 갖고 있지 않고 이렇게 미끄러지듯 쭉 빠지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아이거든요. 그 아이 4가지를 했는데 정량을 타서 줬더니 문제가 없어요. 문제 없고 4가지를 같이 줬기 때문에 제가 좀 걱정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국민이들도 다 괜찮습니다. 잘 있고요. 여기 창들 7.5분에 심어놓은 창들도 괜찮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옥연들도 괜찮아요. 아우, 이 꽃대도 지금 <laughs> 여지까지 제거를 안 해줘서. 어머, 이거 잇꽂이 된 월토이 같아요. 월토이. 월토이 잇꽂이 된 것 같은데, 요거 애기가 나왔네요. 여기는 생얼 얼굴 하나짜리. 자, 그 다음 짜잔. <laughs> 여기도 좀 봐야겠어요. 저희 장비빨. <laughs> 장비빨 보이시나요? 포셋이 몇 개입니까? 사이즈별로 <laughs> 3개가 있고 가위, 칼 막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아이들도 잘 있어요. 잘 있고요. 제가 여기 조금 이렇게 열어놨습니다. 낮에도 조금 열어놓고 지금 요건 제가 삽목한 제라늄인데 얘는 이파리가 나오다가 왜 이렇게 노란해지는 걸까요? 이거 어떡하지? 잘 살아야 될 텐데. 얘는 이파리가 아예 없어졌어요. 얘랑 로즈버드 제라늄이거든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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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가 로즈버드 제라늄인데요. 이 아이가 꽃이 굉장히 예뻐요. 다른 아이들은 잎을 관상하기 딱 좋고요. 어떤가 한번 살짝 둘러보고 집에 가야겠어요. 오늘 너무너무 피곤합니다. 5시간 반 방송했더니 입에서 단내가 나고요. 모처럼 또 방송이잖아요. 이렇게 긴 방송 또 오래간만에 해가지고 지금 조금 힘든 상태인데 제가 여러분한테 살균, 살충, 흙비료, 칼슘제 이렇게 네 가지를 함께 줬는데 어떤가 경과 보고 드리려고 요 아이들 잠깐 찍어보는데요. 이건 마리아 노꿈이에요. 이거 점 찍힌 거 이거 상처 아니고 병 아니고요. 이게 빨간 피멍처럼 이렇게 점순이가 돼요. 빨간 피멍순이가 되는 요런 아이 마리아입니다. 카르멘이고요. 비교적 잘 있어요. 잘 있고요. 이쪽도 볼까요? 이쪽도 이상해진 애 없이 다 제가 마디바가 굉장히 많아요. 색감을 예쁘게 유지하고 있는 이런 풀 마디바가 아주 많아요. 요거는 수입 들어왔을 때 굉장히 비싸게 주고 샀던 마디바고요. 요거는 다육스토리님한테 선물로 받아온 마디바입니다. 요 아이도 그 언니 댁에는 여기 드랍이 생겨 있더라고요. 그래서 드랍이 있어서 같이 데려온 아이라고 그러면서 제가 구매를 한다 그랬더니 하나 선물로 주셨던 아이고요. 요 아이들은 아유 사두군생입니다. 사두군생 15cm 화분에 이렇게 있는데요. 사두군생. 얘는 입장 색깔이 왜 이래? 약 때문에 그런가? 이렇게 시커멓틱하게 떼낀 것처럼 그러네요. 이건 한두짜리. 이거는 자구가 여러 개네요. 요것도 두 개, 2두. 요거는 외두. 이렇게 마디바가 꽤 많아요. 이것도 완전 프릴 마디바 위 머리를 잘랐고요. 여기 웃머리는 저쪽에 따로 밭에 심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3두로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도 뮤즐리, 이 아이도 물들면 참 예쁜 아이죠. 롱분에 이렇게 롱분에 심었고요. 돌아가면서 이렇게 핑핑 돌아가면서 자구가 이렇게 포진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조금씩 자라서 이 아이보다는 작지만 이렇게 나오면은 예쁠 것 같아요. 또 뮤즐리고요. 성형철화 요런 작은 화분에 있던 아이를 꽉 찼길래 요런 풀분 10cm, 9.5 풀분에 꽉 차게 있었던 것 같아요. 거기 넘쳐 있던 아이를 옮겨 심어 놨는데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이 화분은 어디서 구매했는지 아시죠? 전에 힐링에서 구매했던 아이입니다. 네, 요거는 멀로 금으로 데려온 아이인데요. 금기가 사라졌어요. 나중에라도 나오기를 바라보고요. 올 가을에 이 아이들 분갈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laughs> 15cm 화분에 이런 군생이 여기 철화로 엮이는 건가? 이쪽은? 군생이 꽉 차서 넘치고 있어요. 다. 이 아이도 요렇게 철화라고 해야 될지 철화가 풀려가는 중인 쌩얼 하나에 요렇게, 여기도 쌩얼, 큰 쌩얼 하나에 멀로가 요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습니다. 오래된 묵은둥이 아주 화분 작은 데 있어갖고 얼굴을 키우지 못하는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요것도 오렌지 멀로 굉장히 색감이 예쁜 멀로죠.
요거는 라쿠아분에 심은 멀로 군생인데요. 그랬더니 이렇게 잎이 작아집니다. 잎이 커지지 않아요. 이런 아이는 크잖아요. 풀분에 있어도 잎이 많아도 얼굴이 많아도 큰데 이 아이는 크지를 못해요. 이 화분의 특성상 이렇게 작아지는 것 같아요. 얼굴은 굉장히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지금 보여지는 것만 11두거든요. 근데 사이즈 크지 않아요. 한 15cm 정도 될까 말까 요 정도예요. 이건 파랑새인데요. 파랑새 철화로 데려왔는데 얘도 생얼로 이렇게 풀렸어요. 보시면 아이고, 이렇게 돌려놔가지고 자리가 없나. 이렇게. 자, 이렇게 일자로 지퍼형으로 철화해서 이렇게 풀려가지고 쌩얼이 4개가 됐네요. 쌩얼이 4개가 됐고요. 요거는 디아나 변이 가격도 좀 비쌌던 아이였던 것 같아요. <laughs> 보면 2만원이라고 써놨는데 처음엔 파랑새 금인 줄 알고 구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디아나 변이라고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름표를 써놨는데 가격 2만원 주고 샀나봐요. 2만원 써놨어요. 아이고, 잘 안 들어갑니다. 여기도 파랑새 군생 있어요. 파랑새 군생, 이거는 쌩얼들 아주 묵은둥이 목대만 남고 잎은 아주 짧아진. 여기도 파랑새, 요건 변이끼가 좀 보이죠? 이것도 파랑새고요. 이것도 파랑새입니다. 파랑새도 제가 좋아해서 많습니다. 요거는 백봉들입니다. 백봉들인데 이렇게 파래지다뇨. 요 백봉도 얘 변이끼가 있는 백봉이었는데 이렇게 파래졌어요. 이거는 묵은둥이 잎이 짧아졌고 이것도 라쿠아분에 있습니다. 라쿠아분에 있는 이렇게 짧아진 자구가 이렇게 움트면서 삐쩍 마른 목대에서 이렇게 움트면서 새 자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것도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살짝 누운 형이고요. 하엽이 많이 생기고 있네요. 이 아이도. 자, 목대는 하나에서 이렇게 두 개로 올라와 있고요. 얼굴은 세 개입니다. 여기 뒤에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약을 다 먹였는데 약흔이 남지도 않았고 예쁘게 여기는 고여있던 데라 좀 하얀 약물 자국이 있네요. 살짝 물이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고요. 네, 외두였어요. 근데 여기 자구가 두 개 움터서 또 나오고 있습니다. 벤바디스는 파랑파랑 하고요. 온슬로우는 잎이 작아지면서 널널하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비교적 잘 있네요. 약해를 입은 아이는 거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몇몇 개 있기는 있을 텐데, 아이고, 이 엘샤, 이렇게 초록둥이가 되는 풀떼기가 됐네요. 진짜 한마디로 풀떼기가 됐어요.
비교적 잘 있어서 다행입니다. 여러분 다육이 약 주셨겠지만 혹시 아직 안 주셨다면 한번 주세요. 가을이 완전히 오기 전에 약 주시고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 주시고 벌레 생기지 않게, 벌레가 생겼다면 빨리 빨리 방제를 하셔야지만 그나마 잡을 수 있습니다. 벌레가 막 퍼지고 난 다음에는 뿌려도 뿌려도 안 죽더라고요. 제가 그런 애가 하나 있잖아요. C 플러스 하나가 약을 뭐 3번, 4번, 5번, 6번, 7번을 줬는데도 효과가 없는 아이가 있습니다. 바로 이 아이인데요. 얼굴도 많이 지저분해졌고 이렇게 생겼어요. 상처가 이렇게 났고요. 이게 한번 군생이거든요. 굉장히 멋있는 아이인데 여기 또 가루 깍지가 있나? 왜 이렇게 가루가 있지 갑자기? 약물 가루인가? 제가 엊그제 약물도 막 여기다 쏟아 부었거든요. 약 타놓은 거 약물을 막 쏟아 부었어요. 어머, 이것도 한번 분갈이를 해줘야겠어요. 택팀인데요. 와, 얘도 꽃피면 예쁘죠? 요 상태를 1년 내내 유지하는 아이고요. 와, 라울이 이것도 마사에 거의 마사예요. 그랬더니 여름에도 이렇게 물이 빠지지 않고 보톡스 라울입니다. 요거는 합식이에요. 합식. 요거 하나, 요거 하나. 한 5개 정도 제가 합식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입장이 애기애기해요. 애기애기하게 있습니다. 와, 상처가 나고 아픈 아이는 거의 찾아보기가 어려운데, 이 아이는 돌기가 나오네요. 요거 주피터 아시죠? 돌기가 나오네요. 자, 요거는 제가 잘라가지고 놔뒀는데 옆에서 이렇게 자구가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너무 많아요. 자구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자구를 띄면, 지금은 띄면은 상처가 날 거, 이게 자라기가 어려울 것 같고 그냥 두자니 심기도 애매하고 그러네요. 좀 더 놔뒀다가 심어주는 방향을 조금 더 큰 다음에 심어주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유, 젤리, 젤리, 젤리 예쁘네요. 젤리, 젤리도 예쁘고, 요거는 판도라인데 한번 군생인데요. 여기가 적신군생이었나봐요. 적신군생 같아요. 약간 그런 느낌을 주셔. 잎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얼굴 6개. 요거는 가이아. 이거는 간츠. 이것도 간츠. 간츠가 자구가 있어요. 자구가 있어서 상태가 좀 그렇고요. 요건 로라클론, 버킹엄, 화사입니다. 화사. 그 다음에 요거는 블랙 마리아, 시그니처. 이쪽으로는 전부 주피터들이 있고요. 와, 좋습니다. 오늘 아주 기분 좋아요. 기분 좋습니다. 아이들이 잘 있고 약물을 먹고 잘 있는 것 같을 때 그때 좀 마음이 좀 뿌듯하죠. 약 주고 났는데 어우, 약흔이 남고 막 지저분해 보이면 아우, 올리비아 <laughs> 얘도 공중뿌리가 장난 아니게 많네요. 한번 손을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얘는 어떤 건지 분이 많이 지어졌네요. 콜로라타, 화이트 콜로라타인데 이게 두 아이를 비슷한 아이를 심었는데 자구를 양쪽 다 여기도 자구가 나오고 있고 여기도 자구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잘 있습니다. 여러분, 또 다른 한 주간 다육이 예쁘게 관리하셔서 가을 되면 좀 더 예쁘고 건강한 다육이로 만나셨으면 좋겠고요. 죽은 아이들은 미련 없이 버리고 화분 깨끗하게 씻어서 놓으셨다가 가을에 또 예쁜 다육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새로운 다육이들이, 기존에 우리가 키우던 다육이들도 예쁜 아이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때 또 구매하셔서 제가 제 채널에서 최대한 저렴한 아이를 저렴하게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콩실이었고요. 이건 저번에 심어준 흑조 블랙버드 그리고 레티지아 <laughs> 그 아이입니다. 다 조각조각 냈던 그 레티지아 중에 제일 큰 거 하나 12cm 화분에 심었습니다. 아, 크리스피 부티는 왜 이렇게 못 크는 걸까요? 자, 지금까지 콩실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오늘 구매하신 거는 백합 이내 다육에서 구매하신 분들 혹시 연락 안 하신 분들은 제 거 실시간 방송 제목에 보시면 전화번호 있습니다. 그쪽으로 연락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